독수리5형제를부탁해 38화 엔딩에서 독수리 사형제가 한동석을 찾아가 테스트를 제안했습니다. 39화, 40화에서는 한동석이 형제들의 테스트를 거치면서 광숙과의 사이가 알콩달콩 분홍빛으로 무르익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독고탁의 도발에 우리 강수는 아직 끄떡없지만 미애가 침몰하는 심증은 더 굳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심지 굳은 여자 미수는 편의점을 찾아온 강소연에게 물벼락을 주며 꼼짝 못하게 만들 것이에요. 그럼 본격 미리 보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동석이 의아하다는 듯 재미있다는 듯 되물었다. 테스트요? 천수가 답한다. 네, 형님. 형수님은 저희 집 누나와 다름없습니다. 형님이 재력도 있으시고 지성도 갖추신 건 틀림없지만 형수님과 나이 차이는 좀 있지 않습니까? 동석이 떨떠름하게 답한다. 뭐 그런 면은 좀 있다고 할 수 있지. 흥수가 말한다. 우리 장수영이 그렇게 일찍 갔는데 재혼 상대인 회장님까지 그렇게 되면 우리 형수님은 큰일 아닙니까? 동석이 마지못해 답한다. 뭐 그렇지요. 강수가 나선다. 그래서 UDT 출신인 제가 체력 테스트를 하고자 합니다. 체력 테스트요? 강수가 이어서 설명한다. 네, 회장님도 준비하실 시간이 필요하실 테니 일주일 후 LX호텔 헬스장에서 UDT 체력 훈련 기초로 테스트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나한테 UDT 기준을 적용한다는 말이에요? 강수가 말한다. 회장님 입대 테스트 기준 정도는 아니고 간단하게 건강검진 정도 느낌으로 팔굽혀펴기 2분 동안 50개 반동 없이 몸 일직선 유지하면서 윗몸 일으키기 이것도 2분 기준 50개 이상이면 아주 괜찮습니다. 허리 너무 꺾지 말고요. 스쿼트 1분에 30개 천천히 앉았다 일어나는 거 무릎 나가지 않게 플랭크 정자세로 2분 버티기 배랑 엉덩이 너무 내려가지 말고요. 턱걸이 반동 없이 깔끔하게 10개. 기초 테스트이니 회장님 연세에도 건강하고 관리만 잘하셨다면 충분히 통과하실 수 있을 겁니다. 동석이 기가 막혀 답한다. 연세요? 나 그렇게 나이 안 먹었어요. 연세라니. 흥수가 답한다. 이 테스트만 통과하면 저희는 전폭적으로 회장님과 우리 형수님의 결혼을 지지하고 밀어드리겠습니다. 동석이 가슴 깊은 곳에서 승부욕이 불끈 일어난다. 좋아요. 어디 한번 해봅시다. 술도가로 돌아온 형제들은 거실에 들어서며 광숙을 만난다. 어머, 도련님들 어딜 그렇게 다 같이 갔다 오시는 거예요? 천수가 답한다. 저희 LX호텔 회장님을 만나고 오는 길입니다. 회장님을요? 흥수가 나서며 말한다. 형수님, 저희가 두 분을 지지하기로 한 만큼 마지막 테스트로 회장님의 체력 테스트를 하고자 합니다. 광숙이 깜짝 놀라며 말한다. 체력 테스트요? 강수가 앞으로 나서면서 말한다. 네.
저희 귀한 형수님을 허약한 남성에게 맡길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아니, 그래도 그렇지. 도련님들이 회장님께 체력 테스트라니요. 광숙은 어안이 벙벙하면서도 동석이 이를 어떻게 받아들였을지 걱정이 되었다. 방으로 황급히 들어온 광숙은 동석에게 전화를 건다. 동석씨, 도련님들에게 들었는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괜찮으시겠어요? 회장실에서 유쾌하게 웃으며 동석은 광숙에게 말한다. 나요, 승부욕이 강한 사람이에요. 유쾌하게 테스트에 임하기로 했습니다. 허리도 안 좋으신데 혹시 탈이 나는 게 아니냐는 광숙의 걱정을 일축하고 전화를 끄는 동석은 비서를 호출했다. 잠깐 들어오지. 동석은 비장한 얼굴로 비서에게 지시를 내렸다. 가장 경험 많고 유능한 코치로 special PT 좀 받게 예약해줘. 한편 LX패션 사무실, 강수에게 반갑지 않은 전화가 걸려왔다. 미애에게 둘 다 가만두지 않겠다고 악에 바친 저주를 날린 독고탁이었다. 독고탁은 강수가 평안하게 회사나 다니도록 놓아둘 생각이 전혀 없었다. 무일푼으로 시작해 신라주조를 일군 독고탁은 사람 다루는 것에는 자신이 있었다. 강수 같은 피라미쯤이야 자주 집적거려 멘탈을 흔들기만 하면 무너지는 것은 시간 문제라 여겼다. 미애는 사사건건 집에서 괴롭히고 있으니 이제는 강수 차례였다. 얼마 전에 네 엄마가 누군지 우연히 알게 되었는데 솔깃하지? 강수는 한숨이 나왔다. 짧은 순간이었지만 이 인간이 이렇게 나오는 데는 이유가 있으리라는 생각이 들었다. 일단 나를 위한 것은 아니라는 생각에 말을 아꼈다. 강수가 대꾸가 없자 독고탁은 미끼를 한 번 더 던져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언제든 궁금하면 찾아와. 내가 알려줄 테니. 전화를 끄는 강수는 왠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심증이 점점 더 확신으로 바뀌어가는 느낌을 받았다. 며칠 뒤 한동석은 LX호텔 헬스클럽에서 땀을 흘리고 있었다. 평소에도 골프로 체력을 관리해왔지만 갑자기 고강도의 근력 운동을 하는 것은 차원이 다른 일이었다. 하루 종일 회의를 하며 업무를 처리하고 호텔의 VIP를 접대하고 업무상 미팅을 하면서 틈틈이 운동을 하는 것이 3일째쯤 되니 동석은 죽을 맛이었다. 퇴근해서 집에 가자마자 양복도 벗지 못하고 침대에 뒤로 쓰러져 누웠다. 앓는 소리가 저절로 나오는 동석이었다. 이때 광숙에게 전화가 왔다. 동석씨, 아, 광숙씨. 동석씨 목소리가 왜 그래요? 기운이 하나도 없어요. 아, 좀 힘드네요. 동석씨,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에요? 회사 일만으로도 바쁠 텐데. 아니에요. 광숙씨 시동생들이 결혼까지 밀어준다는데 이 정도도 못하겠어요? 그래도 동석씨 이러다 몸 상할까봐 걱정돼요. 도련님들도 참 이게 무슨 일인지 정말 미안해요, 동석씨. 동석이 대답이 없었다. 동석씨, 동석씨?
전화기 너머서는 여전히 아무 대답 없이 고른 숨소리만 들릴 뿐이었다. 설마 동석 씨 자요? 광숙은 기가 막혔다. 전화를 하다 골아떨어질 정도로 피곤했단 말인가? 대관절 마광숙, 내가 뭐길래 LX호텔 회장이 저렇게 노력한단 말인가? 광숙은 시동생들이며 술도 가며 그동안 자신이 고집부리며 동석을 애태운 것이 갑자기 미안해졌다. 그래, 나 마광숙이 나설 차례다. 광숙은 굳게 결심하며 잠자리에 들었다. 이튿날 아침 일찍 일어난 광숙을 맞은 것은 집안에 가득 찬 고소하고도 기름진 냄새였다. 부엌으로 나가니 공주실이 아침부터 부산스럽다. 이제 일어났니? 너 회장님께 이것들 좀 가져다 드려라. 엄마, 이게 다 뭐야? 공주실이 주섬주섬 보자기에 음식들을 싸며 알려준다. 이건 스태미너에 좋은 장어야. 간장 양념해서 구웠다. 장어? 그래. 그리고 이건 도가니탕. 먹을 기운이 없을 땐 국물이라도 마시라고 말씀드려. 엄마, 회장님이 왜 먹을 기운이 없어? 공주실이 발칵 화를 내며 눈을 부라린다. 이거사. 내 귀한 시동생님들이 테스트인지 뭔지 회장님을 잡고 있다며? 잡긴 뭘 잡아. 광숙의 목소리가 기어들어간다. 하여간 고마운 줄도 모르고 누구 앞길을 막는 건지 파토를 내는 건지 감히 누굴 테스트해 테스트하긴. 공주실이 바리바리 싼 음식들을 광숙에게 안기며 재촉한다. 이거사 회장님 몸 상하지 않게 어서 가져다 드려. 광숙은 안 그래도 동석을 한번 봐야겠다 싶던 차에 잘 됐다 싶어 서둘러 길을 나섰다. LX호텔. 아침 운동할 겸 일찍 출근한 동석은 광숙과 마주 앉아 만면에 화색이 도는 얼굴이다. 아니, 광숙 씨 이게 다 뭐예요? 사장실 탁자에 차려진 진수성찬에 동석은 기쁜 내색을 감추지 못했다. 음식도 음식이지만 광숙이 걱정 가득한 눈망울로 자신을 애틋하게 바라보며 이것도 펼치고 저것도 펼치며 자신의 입에 하나라도 더 넣어주고 싶어 안달하는 모습이 너무 기뻐서 자칫 잘못하면 입이 찢어질 것 같았다. 동석 씨, 안색이 너무 안 좋아요. 며칠 새 얼굴이 까칠해졌네. 이거 운동하기 전에 하나라도 드셔보세요. 장어는 단백질도 풍부하고 좋은 지방도 많아서 영양 보충에 아주 좋아요. 아, 난 이른 아침에는 식욕이 없어요. 그냥 두면 내가 알아서 필요할 때 먹을게요. 광숙은 자기가 보는 앞에서 하나라도 먹어야 마음이 놓일 것 같았다. 그럼 지금 딱 한 번만이라도 드세요. 젓가락으로 집어 동석의 턱 밑에 가져다 댔다. 그럼, 아. 마지못한 듯 입을 벌리는 동석의 얼굴이 기쁨으로 한껏 밝아졌다. 평소에 비릿해서 잘 먹지 않던 장어가 오늘은 담백한 것이 입에 넣자마자 사르르 녹아 없어졌다. 공주실의 음식 솜씨가 비범한 것인지 광숙이 권해주는 정성의 덕택인지 동석은 15년 만에 느껴지는 따뜻한 정감에 가슴 깊은 속에서부터 따사로움이 발끝까지 번지는 기분에 행복감이 밀려왔다. 오늘 사실 어떻게 운동할까 싶었는데 광숙 씨와 어머님 덕에 힘이 나네요.
광숙은 동석이 너무 애틋했다. 이 사람이 왜 사서 이런 고생을 한단 말인가. 자기가 그간 시동생들을 너무 싸고 돌았나 싶기도 했다. 동석씨, 결혼은 내가 하지 시동생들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까짓 거. 이런 거 하지 말아요. 얼굴이 까칠해져서는 이게 무슨 고생이에요? 순간 동석은 광숙이 온전히 제 편이 된 것 같아서 마음이 뿌듯해졌다. 광숙씨, 지금 내 편 드는 거예요? 시동생들 테스트 내가 무시해도 되는 거였어요? 아이, 뭐 그래요. 하지 말아요, 동석씨. 동석은 광숙이 이제는 귀여울 지경이었다. 빙그레 웃으며 광숙을 쳐다보고만 있자 열을 내던 광숙이 점차 조용해지며 눈을 내리깐다. 왜 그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광숙이 말을 더듬으며 질문했다. 광숙 씨가 귀여워서요. 네, 아이 참. 이 나이에 귀엽긴 뭐가 귀여워요? 광숙이 붉어져 확확 달아오르는 뺨에 손을 가져다 대며 말한다. 귀엽죠. 광숙 씨가 세상에서 제일 귀여워요. 광숙이 부끄러워 어쩔 줄을 모르며 말을 잇지 못하고 얼굴만 불그락푸르락하며 있자 동석이 너털웃음을 터뜨리며 말한다. 광숙 씨, 광숙 씨가 시동생들을 가족처럼 생각하는 것을 나는 충분히 존중해요. 그래서 내가 독수리 형제들의 큰형이 되겠다고 생각했고요. 그래서 이 테스트를 받아들인 겁니다. 내가 이걸 이겨내야 그들의 큰형님이 될 자격이 있지 않겠어요? 그래야 시동생들도 나를 큰형으로 받아들이고요. 이게 내가 광숙 씨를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광숙은 새삼 동석을 바라보며 이런 멋진 남자가 세상에 있었나 싶었다. 동석이 이어서 말했다. 그러니 나를 말리지 말아요. 나를 한번 믿어봐요, 광숙 씨. 이 말을 듣자 광숙의 마음에 불끈 웅장함이 요동치기 시작했다. 그래, 이때야말로 내가 이 사람을 도와줄 타이밍이다. 내가 아니면 누가 하랴. 광숙의 여잔부다운 성격에 불이 붙었다. 동석씨, 내가 도와줄게요. 우리 같이 훈련해요. 동석은 깜짝 놀랐다. 네? 자길 믿어달라 말한 건데 왜 답이 이렇게 나온단 말인가. 그런데 가만히 있자. 같이 훈련한다면 그건 온종일 같이 있는단 말 아닌가? 동석은 시시비비를 가릴 것 없다는 생각이 불현듯 들었다. 아유, 그렇다면 저야 고맙죠. 같은 날 오후 미순의 편의점 앞 대로변 강소연은 분기탱천에서 씩씩거리면서 편의점으로 향하는 길이었다. 분하디분한 것이 자기가 며칠 전 미순의 집에서 미순의 기에 눌려 별말 못하고 쫓기듯 나온 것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분했다. 오늘은 편의점에 가서 매대를 뒤엎어 놓든 미순의 머리끄댕이를 잡고 흔들어 놓든 이 여자를 천수에게서 반드시 떼어놓겠다 다짐하고 있었다. 편의점 문을 열고 들어가려는 찰나 편의점 문이 활짝 열리더니 양동이가 눈앞에 번쩍 촤 물이 눈앞으로 쏟아지더니 금세 눈을 뜰 수도 없이 앞으로 쏟아지는 물벼락을 맞았다. 악!
이게 뭐야? 어머, 미안해요. 하필 이때. 미순의 목소리가 들렸다. 편의점 바닥을 청소한 대걸레를 빤 물을 막 밖으로 버린 참이었다. 갑자기 날이 더워진 데다 가물어서 지열을 식히려 밖으로 물을 버린 미순은 고의는 아니었지만 강소연이 그 물을 맞은 것이 고소하기 짝이 없었다. 부들부들 떠는 강소연을 보자니 웃음이 터져나오려 했지만 미순은 꾹 참고 약을 올렸다. 어머, 미안해요. 이게 웬일이래. 이 시간에는 지나는 사람이 없어서 걸레빤 물을 버린 건데. 미순이 강소연의 머리와 어깨에 묻은 물을 연신 훔치며 말했다. 뭐라고요? 걸레, 걸레요? 강소연은 자기가 무엇을 벼르며 여기까지 왔는지도 잊은 채 걸레를 빤 물의 역한 냄새를 참느라 정신이 없었다. 아이, 많이 젖으셨네. 괜찮아요? 연신 손걸레로 자신의 머리와 옷을 훔쳐대는 미순을 뿌리치며 앙칼지게 강소연이 소리쳤다. 그만해요. 이게 뭐하는 짓이야. 더럽게. 이때 미순이 정색하며 강소연의 눈을 똑바로 보며 또박또박 말했다. 더럽게? 차가운 미소가 미순의 입가에 스친다. 이봐요. 더러운 게 뭔지 내가 가르쳐줄까요? 위자료 빡빡 긁어가서 다 날리고 다시 나타나서 질척거리는 거. 그게 더러운 거야. 알아? 손가락질하는 미순의 손을 보니 엊그저께 천수의 서랍에서 본 반지가 반짝인다. 강소연은 정신이 아득해졌다. 이것들이 뭐하는 짓이란 말인가. 자신이 버젓이 있는데도 반지를 끼워주고 난리가 아니다. 그 반지는. 강소연이 제정신이었으면 묻지 않을 말이 저절로 입에서 튀어나왔다. 강한 여자 미순은 이참에 확실히 못을 박으리라 다짐하며 입을 열었다. 그래요. 천수한테 받은 반지야. 이제 그만 떨어지라고. 알았어? 강소연은 자신의 계획이 점점 더 아득히 멀어지는 것을 느끼며 미순이 점점 넘어설 수 없는 거대한 장벽으로 느껴졌다. 걸레를 빤 물의 퀴퀴한 냄새와 축축한 물기가 자신을 옥죄는 것이 세상 더할 것 없이 처량하고 암담했다. 처음의 목적은 잊은 채 강소연은 비맞은 비둘기 마냥 처량하게 돌아설 수밖에 없었다. LX호텔 헬스클럽. 한동석 회장의 퍼스널 트레이너는 오늘 아주 기분이 좋았다. 자신의 능력이 아무리 뛰어나다 한들 클라이언트가 의욕이 없으면 될 일도 안 되는 이 세계. 특히나 VIP인 한동석 회장이 이토록 열심히 운동하는 것은 처음 보았다. 광숙이 동석의 다리를 붙잡고 윗몸 일으키기를 시키고 있다. 13, 14, 15. 광숙의 야무진 구령이 계속된다. 동석은 광숙의 구령에 맞춰 윗몸 일으키기를 한 뿐인데 가슴은 콩닥콩닥 설레서 죽을 지경이었다. 한번 일으킬 때마다 가까이 다가오는 광숙의 얼굴이, 광숙의 복숭아빛 뺨이, 광숙의 체리빛 붉은 입술이 정신을 혼미하게 했다. 코치의 호령이 떨어졌다. 회장님, 할 수 있습니다. 54, 55, 56. 광숙이 보기에 동석이 애처롭기 그지없었다.
쉰을 넘어가자 한번 일으킬 때마다 얼굴이 불그락푸르락 하는 것이 자칫하면 숨이 꼴딱 넘어갈 것 같았다. 어떻게 하면 이 남자가 힘을 낼까? 무릎을 붙잡고 있는 광숙의 머리가 팽팽 돌았다. 61, 62, 힘내세요 회장님. 다 왔습니다. 뒤로 넘어가서 몸을 일으키려 애쓰는 동석이 힘겹게 광숙의 앞으로 상체를 일으켜 세웠다. 광숙이 갑자기 눈물겨운 것이 순간 가슴이 벅차서 앞으로 다가오는 동석의 입에 자기도 모르게 입을 맞추었다. 광숙 씨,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동석이 깜짝 놀라 더듬거리며 말했다. 얼굴은 둘이 모두 발개지며 서로를 쳐다본다. 코치는 다른 데를 쳐다보느라 미처 둘을 못 본 듯. 공공장소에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광숙 씨? 동석이 좋으면서도 어색함에 어쩔 줄 몰라 광숙이를 탓했다. 광숙은 이쯤 되니 될 대로 되란 기분이 들었다. 힘 좀 내시라고 한 건데 뭐 불만 있어요? 동석이 불만이 있을 리가 없었다. 크게 웃음을 터뜨리며 동석이 말했다. 불만은요. 이거 시동생들한테 사례해야겠는데요. 이런 훈련이라면 얼마든지 하지요. 자, 또 합시다. 광숙 씨 어서요. 얼굴을 들이대는 동석을 밀치며 광숙이 까르르 웃었다. 하나의 목표를 향해 힘을 합쳐 나가는 광숙과 동석에게 새롭고도 달콤한 추억이 생기고 있었다. 이제까지 독수리5형제를부탁해 39화 예상 미리 보기였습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는 예고편을 보고 저의 상상력에 날개를 달아 예상해본 뇌피셜 스토리입니다. 따라서 본 방송과는 다를 수 있음을 밝힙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 예고편에서 다시 만나요.